이거 네가 갖고 싶어 했던 거.
맞아. 유니콘.
저 뭐지? 라벨 스티커. 오, 이거 엄청 편하게 돼 있네.
오.
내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지. 왜냐면 글을 안 써서 빈칸이 많거든.
에? 난 이런 게 나랑 맞을 것 같아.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처럼.
오.
오.
아, 뉴욕이네, 뉴욕.
약간 따조 같지 않아?
오랜만인데. 나이 나옴. <laughs>
안 돼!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아?
뭐, 긴 거.
덜렁이.
좀 이상한데?
<laughs> 달랑달랑.
<laughs> 치렁치렁. 얘는.
지도 사가지고 방에 걸어놓고 싶다. 내가 갔던 곳 이렇게 막 착착착착 체크하고.
하지만 난 계속 여기에만 있겠지. 바바파파 요즘 인기 많더만.
바바파파, 빠빠빠빠, 바바파파.
아, 귀여워.
내가 아는 양이랑 닮았어. 구름이라고.
오, 겁나 푹신하다.
뭐요?
다이어리. 이거 베고 자면 게이트. <laughs> 꿀잠 꿀잠. 내가 그려가지고 색칠해가지고.
아, 예쁘던가?
없어. 그렇네. 똑똑.
똑똑똑똑. 지리산.
그것도 약간 로망이죠. 바다에 떴는데 다른 나라에서 내 편지를 주는 거야.
맞아. 100년 뒤에 발견되겠지?
유물이야? <laughs> 포스트잇인가 봐.
이걸 삭제해버려. 딸깍! 지뢰찾기.
또 시간에 말 안 듣고 쓴 말 안 듣고 이런 거 있다 이거.
맞아. 뻥뻥 지뢰다 빵!
아, 미니 퍼즐이래. 150피스. 이거 거의 조그만 거에 150피스 퍼즐이 되는 거야?
이거 그거 아님? 음식 이거 조그만하게 만드는 거?
우리 하나씩 사가지고 뭐가 나올지 하나 대결.
오, 성대모사 할 줄 알아.
아, 이거야. 대박.
맞아요.
이 말에 타! <laughs>
얘 걔잖아. 인성 논란, 푸틴. 푸린.
아이씨. 뺨 때리는 거.
응. 화났쥬. 울었쥬.
기억나면 이렇게 막 스티커 너무 얇아갖고 막 다 떨어지고 찢어지고.
다이어리 사서 붙이고.
맞아. 책받침에 쭉 막 붙이고 막 그랬는데. 우와, 우와, 귀여워.
지금 28도라고. 이거 있어야 돼요. 대박 사건.
아직 하나 이거.
요요임. 사볼까? 요요 옛날에 좋아했는데.
나도. 이거 약간 심장 폭행인데? 뭔가 약간, <laughs> 전혀 고른지 몰랐네.
가온하신가요? 상갱인 줄 알았어.
<laughs> 귀엽다. 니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잖아.
이걸로 판듀 신청하면 되겠다.
<laughs> 에코 빵빵 해놓고. 이거 오르골이래. <gasps> 심쿵했어, 지금.
너무 영롱해.